그 의정이 잘 안 일어나잖아요. 그러니까 요즘식으로 말하면
그게 다 발심이 되면은 아이 자기 존재에 대한 의미를 내가 또 세상에 이게 이 무상성의 세상, 이 변하는 세상.
아니, 바쁩니다. 그런 데까지 생각할 <laughs> 정도로 여유가 별로 없다니까요.
그러면 이제 그것만 하나 탁 이렇게 뭐 되돌려보고 또 그런 마음이 딱 하나 이게 추동해서 딱 생겨나면은 그게 이뭣고 되잖아요. 예? 그 화두를 하나 딱 해서 그게 다 모든 걸 갖다 다 이게 소위 뭐 올인해서 갈 수 있는 이런 이제 수행법. 그게 에너지가 강하지. 그냥 하나 이게 통찰하고 살피고 주시하고 이제 집중하고 하는 이런 것보다도 의정이 있으면은 엄청나게 그거 없이 그냥 이 묵조 행태 이런 게 훨씬 뭐 그냥 관심 감정 그냥 하나 통찰하고 깨어있고 한다고 이 훈련하는 거 그것도 다 기본이지만은 그따다 의정을 갖다 더해서 하면은 훨씬 더 깨어있고 또 집중과 통찰이 함께 이루어지는 방법으로서는 가장 효율적이고 빠른 길이다. 그 의정은 뭐 이게 지극하고 간절해지기 시작하면은 이건 뭐 가위 없이 그냥 막 뭐, 예? 이제 의정 속에 그냥 모든 게 그냥 하나 이게 의단화돼서 빠른 길로 그냥 갈 수 있는 좋은 수행법이죠. 그런데 그걸 못해서 어려워서 뭐 안 된다 하면은 그건 뭐, 예, 그거보다 어디 가장 심플한 수행법이 어디 있나요? 뭐 가정그 뭐 단계가 있고 뭐 있고 어떻게 어떻게 하지만 물론 간화선도 이제 하게 되면은 금세 뭐 그렇게 잘 되면 좋지만은 잘 안 되는 의정이 탁 와서 뭐 정말 은산철백으로 탁 어찌할 수 없는 이 뭐 간절지심으로 다가오지 않는 다가올 수 있으면 좋지만은 그게 이제 하나하나 조금 안 돼도 또 하고 하다 보면은 의정이 자기가 되는 거거든요. 자기 이제 근기 또 발심에 대한 이 발심 구조가 약하구나 하는 것을 항상 이게 살펴보면서 이렇게 가면은 나는 가장 좋은 이제 수행법이긴 한데 그거 안 되면은 이제 그냥 하나 이게 단순한 명상들 또 뭐 하루하고 이틀하고 뭐 3일하고 하는 건 그냥 회피해지고 가야 되는 거지. 그 일상 속에서는 이제 공부를 지어갈 수 있게 돼. 화두를 들게 되면은 이 의정, 의심이라는 건 이건 자기 근본적인 의심이거든. 그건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그렇고 어떤 일을 하면서도 그렇고 그걸 한번 돌이켜 볼 수 있는 이런 마음들을 갖다 이게 항상 그 속에서 반조하고 그걸 살펴보고, 예? 그게 이제 화두라는 이걸 통해서 딱 그렇게만 될 수 있으면은 정말 하나 이게 더 정말 지극한 나는 공부고 수행법이다.
아니, 그거를 부정하는 건 아니고요. 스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, 문제는 그렇게 될 수 있는 사람이 소수고, 그 다음에 그게 진짜 될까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, 그래서 뭔가 갤럭시로 얘기하면, 삼성으로 얘기하면 플래그십 비싼 것도 있어야 되고 일반 대중용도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 선불교에서도 그런 모델만 말고, 그러니까 플래그십만 계속 내면 나중에는 매니아 몇 명만 남고, 그리고 밑에 사람들도, 아니, 그렇잖아요. 부처님도 신도들한테 얘기하고, 신도가 일정 부분 출가해서 스님이 되는 거고, 그 출가한 스님들 중에서 공부를 해서 깨달은 사람이 이렇게 피라미드 구조로 나오는 건데, 밑에는 없고 지금 위에만 <laughs> 있으니까 이게 말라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몇몇 사람들만 그렇다라고 얘기하고 있고, 대중적으로는 퍼지지를 못해요.
이제 그래서 또 이제 수행하는 데는 뭐 대신심 같은 거, 또 이제 대분심 같은 거, 이제 대의심이라는 이 이제 소태 삼발과 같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그냥 하나 쉽게만 잘 될 수 있으면 좋지만은 그 업성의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어려움 때문에 뭐 신심이 항상 충일해 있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. 또 아무리 화두를 든다 해가지고 그게 항상 그냥 뭐 계속 의정이 막 깊어져 가지고 간절하고 간절해 사무쳐서 가보면 이거 그냥 뭐 며칠이면은 뭐 한순간이면은 뭐 다 그게 다 이제 끝날 것 같지만은 그게 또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신심도 다지고 또 항상 이제 이런 방법으로서 또 이제 연맹 연수선사 같은 분들은 참선을 하는 건 이 호랑이지만은 이 또 염불을 하게 되면 호랑이의 뿔을 갖다 이게 다는 것 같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거 더 이제 이렇게 신심도 정장하고 더 활력도 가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누구라도 좀 더 이제 대중적으로 갈 수 있는 길을 갖다 이제 열었다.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염불하고 또 나중에 합치돼서 염불자 시수하는 화두도 그런 이제 문화의 흐름선상 속에서 이후에 생겨났다고 생각이 드는데, 그 여하튼 이게 염불로 하더라도 그것도 하나의 이제 이 집중에 또 뭔가 이 염불 속에서 신심을 일으키면서 이게 할 수 있는 또 이제 그런 길들도 있잖아요. 수행하면서도 쉼없는 또 절을 하기도 하고 또 이 나름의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조도가 될 수 있는, 보탬이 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저변에 또 있는 거죠. 교학이든 또 그런 뭐 문화든 이거의 기결편이 나는 이게 이제 간화선으로 또 이야기될 수 있고 또 선종의 이게 돈오라는 본래 완성이라는 여기에 다 이제 결국은 해양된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하의적 또 전의적 단계로서 여러 가지 발심을 갖다 어떻게 이루어내는가, 또 내지는 뭐 신심을 어떻게 북돋아내는가, 또 의정의 문제를 갖다 어떻게 더 하나 이게 추동시켜내는가 하는 이런 문제들은 좀 하나 이 시대 좀 정리해서 이렇게 좀 프로그램화해서 갈 필요가 있다. 그렇게 해서 간화선 또 내지는 또 종사의 기량에 의해서 이 공안선이랄까, 그 사람의 어떤 근기를 갖다 분명히 하나 파악하고 지금 어디에 뭔가 편향성이 있거나 또 조금 하나 치우침이 있거나 또 부족하거나 또 생각이 넘쳐나거나 하는 것을 꺾어주고 좌우로 또 이제 쳐주고 그렇게 해서 뭐 분발 촉발도 시키고 믿음도 더 줄 수 있고 의정도 또 다른 심화시킬 수 있고, 이제 의정이라는 것도 이게 뭐 항상 뭐 지극한 대로만 가면 좋지만은 이게 또 때에 따라서는 막 도저히 의심할래야 또 의심도 안 되는 막 이런 막 이 먹먹한 경계가 올 수도 있거든. 이건 이제 뭐 인체 내구조 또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이 업성과의 어떤 뭐 연관성 속에도 그런 시절이 또 있을 수 있는 거예요. 또 어떤 분들은 아무리 의정을 할래야 의정이 쫙 되는 것 같다가 그게 한번 뭐 꺾이고 사라져 버리면서 도저히 들래야 들 수 없고 극악 자체를 갖다 할 수 없는 이 화두를 극악하는 일을 할 수 없는 이런 하나 이제 뭐 또 뭐 심리적 상태나 이런 게 나타날 수도 있거든. 이제 그런 때 이런 걸 갖다 이제 또 하나의 또 뛰어넘어 가야 되는데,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해서 도저히 나는 이 공부가 안 된다 해가지고 뭐 퇴속을 해 집에 갔는데 그때 <laughs> 제대로 이제 의정이 뭐 더 사무쳐서 그렇게 해서 분명한 하나 이게 이 견체를 갖다 이게 밝혀냈다는 이런 사람들도 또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때 이제 이 뭐 본분종사랄까 선지식의 이런 또 지도나 탁마도 분명히 이제 필요한 거죠. 이제 간화선은 그래서 이제 선지식의 문제를 쫙 이제 높게 이야기를 해서 하는데, 그럴 수 있으면은 굉장히 좋은 거죠. 의정의 문제도 좀 더 그쪽으로 촉발을 시켜서 그렇게 해서 이 궁극의 문제를 지향하게 만들고, 또 화두의 의정도 바른 하나 이게 정로가 바른 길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.
이제 그런 게 필요한데, 그 자체도 뭐 지금 뭐 화두 드는 방법도 여러 가지 뭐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. 물론 대종고나 뭐 십종, 이제 하나의 뭐 간병법 이런 게 다 이제 제시는 돼 있지만은 그 간병법에 의해서 한다 하더라도 이게 막상 이 업성에 뭐 이 업성이 지중해서 도저히 뭐 이 뭐 헤아림이나 또 어떤 것도 뭐 언어나 문자를 다 용납하지 않지만 분별을, 그러나 그 속에 어떻게 뭐 이거 이제 이런 이제 뭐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은 선지식의 제접 여기에서 그래도 길을 잘 갈 수 있는 관점을 가지고, 또 이제 정견이라는 이 문제가 중요하잖아요. 바른 딱 하나 이 관점이 필요하지. 금강경을 이야기하는 것도 다 일체가 다 사실은 이 공성이라는 이 관점 속에서 정견을 가지고 어떤 마음의 현상이 일어나도 거기에 끄달려 가거나 그것도 다 뭐 한이스럽건 어떤 것이 어떤 마음의 상태, 어떤 게 뭐 일어나거나 오거나 모든 게 경계로서 다 이걸 거두절미하고 거기에 천착하지 않게끔 할 수 있는 이제 이런 정견만 잘 세울 수만 있으면은, 그래서 이제 간간히 이 마음의 현상은 다양한 하나 이게 뭐 자기 체험적 내용을 낳게 되는 일이거든. 이제 그런 거 다 잊혀줄 수 있으면은 그게 이제 공부를 좀 지도받아야 될 이제 그런 것들이고, 정견이 분명하면 그거 다 별거 아니고 이렇게 하면서 다 바른 공부길로 갈 수 있는 이제 이런 이제 공부이기도 하죠.